향기가 뇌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알고 계시나요? 향기를 맡으면 우리는 기분이 전환되는 경험을 모두 해보셨을 거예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 어떤 향이 나에게 필요한지, 어떤 향을 써야 나한테 좋은 건지, 내가 어떤 상태인지 아시게 되실 거예요. 오늘은 향으로 나의 무의식 심리 테스트를 할 수 있는 감정 오일이에요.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실제로 에센셜 오일을 사용해서 감정 조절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 구독 부탁드립니다. 네 가지 기분 조절 오일과 여섯 가지 감정 오일이에요. 향기를 맡으시고 내가 지금 끌리는 향들을 순서대로 놓아주시면 돼요. 첫 번째 오게 되면 매우 그렇다, 네 번째 오게 되면 매우 아니다 라고 보시면 돼요. 먼저 이 네 가지 오일을 맡고서 순서를 정해 볼게요. 밸런스는 달콤한 나무 향이고 숲속에 솔잎향이 나는 블렌딩 오일이에요. 이런 향들이 좋다고 느끼신다면 일적인 스트레스가 많아 긴장이 많은 상태예요. 이런 숲속 향기를 욕조에 뿌려 반신욕을 해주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시트러스 블리스는 상큼한 과일 향이에요. 과일 향이 좋다고 느끼신다면 내가 지금 피곤하고 활력이 부족한 상태예요. 레몬이나 오렌지 오일을 책상에 놓으시고 diffusing 한번 해보세요. 이 세레니티는 라벤더 향이 지배적인데요. 라벤더 향이 좋게 느껴지신다면 조금 예민하고 민감해서 숙면을 취하기 어려운 상태예요. 라벤더 오일을 베개에 세네 방울 정도 떨어뜨리시고 주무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엘리베이션은 약간 달콤한 꽃향이에요. 달콤한 꽃향이 좋게 느껴지시면 내가 조금 기분이 처져 있을 수 있어요. 여성분이시라면 호르몬 때문에 그럴 수도 있는데요. 클라리 세이지나 제라늄 오일을 샤워 후에 Y존에 바디로션과 같이 발라보세요. 오늘 좋았던 향은 나중에 내 기분이 충족이 되면 향이 싫게 느껴질 수 있고요. 우리의 감정은 어떤 사건에 의해서 변하니까 바로바로 향으로 나를 돌봐주시면 좋아요. 그 다음 여섯 가지 오일은 감정 오일이에요. 이 감정 오일은 여러 가지 오일들이 섞여 있는 블렌딩 오일이라 딱 어떤 향이라고 정의하기는 어렵고요. 처음 맡아보시면 익숙하지 않은 향기들이에요. 어떤 분은 다 향이 안 좋게 느껴지실 수도 있고요. 그래도 한번 순서를 정해보시면 좋아요. 모티베이트가 앞에 왔다면 생각이 많으신 타입이에요. 집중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로즈마리 오일을 한번 사용해 보세요. 패션은 열정을 내고 싶고 에너지가 좋으신 분이에요. 열정적으로 무언가 해보고 싶을 때 이 향이 좋게 느껴집니다. 그러신 분들은 민트 계열의 오일들을 추천드립니다. 치어는 격려와 칭찬이 필요한 상태예요. 이런 분은 성과를 내는 것을 좋아하고 만족감을 중요시하기에 인정의 말들과 칭찬이 필요할 수 있어요. 시트러스 계열이나 향신료 계열의 오일들을 추천드려요. 콘솔은 잔잔한 위로가 필요한 상태, 우드나 꽃 계열 오일들을 사용해서 향으로 위로를 한번 받아보세요. 피스필은 불안과 걱정, 근심으로 안정감이 많이 필요할 때 그때 끌리게 됩니다.
뿌리 계열이나 꽃, 우드 계열 오일들을 한번 사용해보세요. 포기부가 일 번에 오셨다면 용서하려고 힘쓰고 계신 상태예요. 그러신 분들은 씨앗류의 오일들과 이파리 계열들의 오일들을 추천드립니다. 이런 감정 오일들은 향기를 맡아서 나의 무의식 상태를 알아보고 향기로 나를 도와주는 도구예요. 병원이나 상담을 받지 않아도 언제 어디서든 사용할 수 있고 향기를 맡으면 기분 전환이 즉시 되는 게 장점이에요. 오늘은 향기를 맡아보고 나에게 도움되는 향기가 무엇인지, 어떤 향을 내가 써야 하는지에 대해 알아봤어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향기로운 하루 되세요.